오늘 할 게임은 다키스트 던전. 편지를 클릭해서 시작하래요. 아무, 아무 편지나 클릭해도 되는 거예요? 캠페인 광명. 여전히 도전적이나 일반 캠페인보다 빠르게 진행할 수 있으며 상황이 어느 정도 자비롭게 조절된대요. 어두운 던전을 처음 경험할 경우에 추천한대요. 가장 어두움. 원래 설정입니다. 승리를 위한 시간 제한은 없지만 광명 모드보다 더 길게 진행되며 도전적일 겁니다. 칠흑. 겁쟁이들을 위한 것은 아닙니다. 아무런 자비도 없으며 용서도 없습니다. 당신은 반드시 제한된 시간과 영웅의 사망 한도 내에서 악을 물리쳐야 합니다. 대부분의 게임 플레이 설정이 잠기게 됩니다. <laughs> 광명 갑니, 광명 갈까요? 일단 광명? 어머. 식먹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즐기려면 광명해요? 아, 내 멘탈이? 내 멘탈이야 강하지. <laughs> 난이도와 상관이 없습니까? 그래도 어느 정도의 자비가 있대잖아. 빠르게 진행할 수 있대잖아. 광명도 어려워할 거라고? 치. 그래. 일단 저는 처음 하는 유저로서 음, 다키스트 던전이 뭐 하는 건지 일도 모르니까 이 게임에 자비란 없습니까? 광명으로 한번 시작해봅시다. 어머, 팔로우 감사합니다.
You will arrive along the old road. It winds with a troubling serpent-like suggestion through the corrupted countryside,
심연으로 지름길이래요.
leading only, I fear, to ever more tenebrous places.
암울한 목적지가 그곳을 기다리고 있다는데요.
There is a sickness in the ancient pitted cobbles of the old road, and on its writhing path you will face viciousness, violence, and perhaps other damnably transcendent terrors. So steel yourself, and remember there can be no bravery without madness. The old road will take you to hell, but in that gaping abyss, we will find our redemption.
아우, 소리가 너무 크네요, 게임이. 뭐 이렇게 소리가 크십니까? 내 목소리가 묻혀.
<laughs> 어? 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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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 왜 여기서 안 움직임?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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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옵션에 음향을 조금 내려야겠습니다. 나레이션
Well, rats in a maze. Hold fast. Well struck.
영상 볼륨도 우리 다 여기 오십이 이하로 내려야겠습니다. <laughs> 아, 마스터 볼륨도 좀 내려야 되겠죠? 와우, 소리가 죽이네요. 이 정도면 됩니까? 제 목소리 좀 덜 묻히나요? 일단 이렇게 시작할게요. 영지로 가는 길을 찾으세요. 이건 뭔데? 총도 있어요? 지도에서 가고 싶은 방을, 아, 이 방으로 산적들이 점령하고 있으니 샛길을 통해 가라고?
Brigands have run up these lanes. Keep to the side path. The hamlet is just ahead.
통로를 전진하려면 D, 뒤로 가려면 A. 파티 앞이나 뒤를 클릭하여 이동할 수 있다고요? 그래도 소리가 큰 것 같지? 기다려. 왜, 왜, 왜? 왜? 가면 안 돼? 어!
Dispatch this thug in brutal fashion, that all may hear of your arrival.
전투는 턴제로 당신의 영웅 차례가 오면 클릭한 다음 표시된 적을 클릭하래요. 영웅이 다른 위치에 서 있어야 하거나 해당되는 목표물이 없기 때문이라고요? 해당 조건의 사용 기술을 사용하려면, 확인하려면 스킬에 마우스를 갖다 대래. 노상 강도? 아저씨 총. 총 쏴! 어떻게? 이걸로? 얘, 얘가 포도탄? 이거는 이, 이 단검이죠? 이게 총이 이거고. 회피라니! 어! 말이 돼? 회피라니요! 강타. <laughs> 장난해?
기절의 일격. 기절! 오, 예. 아저씨 기절했대. 혈관 절교. 오, 예! 출혈! 약화! 오. 강타! 때려!
Press this advantage. Give them no quarter.
루팅 아래. 금. 돈 벌었다. 음식을 먹으면 허기가 가시고 체력이 회복된대요. 대부분의 일 회 식량마다 일 회 체력을 회복한대. 왜? 왜, 왜? 상호작용 물체? 조사하라고요? 누군가 최근 이 근처에서 야영을 한 것 같습니다. 멘탈이 떨어져?
Glittering gold, trinkets and baubles. Paid for in blood.
그래서 어떻게 하라고?
Leave nothing unchecked. There is much to be found in forgotten places.
스트레스가 육, 삼. 길 없는데요?
An ambush.
오!
Send these vermin a message. The rightful owner has returned, and their kind is no longer welcome.
어떡해! 권총사격 원거리? 표식 지킴. 포도탄 발사. 이건 뭐야? 원거리 가늠 사격이 뭐야? 음, 이 아저씨 먼저 할 수는 없는 거야? 왜 맨날 이 아저씨가 먼저 하는 거지? 헉, 오, 여기 피통 왜 이렇게 많아? 원거리 먼저 때려. 그렇지. 아우! 버틸 수가 없다? 그거 한 번 하고?
얘는 안 돼? 아, 진짜 어떡해? 그럼 기절의 일격을 이 아저씨한테 기절을 시켜. 좋아. 아저씨, 이건 뭐야? 원, 가늠 사격? 안 죽어? 아, 남았어? 탄막, 어, 예. 이 기절은 언제까지 걸려요? 기절은 몇 턴, 몇 턴이야? 기절 지금 오십 퍼센트면 다음에 풀린다는 건가? 이번에 풀린다는 건가? 이번에 또 풀린다고? 그럼 일단 여기? 다음 턴에 온다는 거잖아. 한 번 더 기절시켜. <laughs> 왜 강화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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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강한데? 아, 또 왜 안 된대? 얘는 왜 안 돼? 그래? 광신적 고발은 뭘까? 신앙의 수호자? 자신 강화? 처음에 이거 찍고 시작해야 되겠구나. 일단 이 아저씨를 족쳐. 헉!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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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빠진다! 안 돼! 탄막! 오예! 회피. 피가 흘러나와. 정신적 고발은 뭘까? 기술 저항력이 보여요? 어디에? <laughs> 연거리 사격의 약화라고? 아니잖아. 뭔지 모르겠어. 정신적 고발이 뭔지 보자.
Prodigious size alone does not dissuade the sharpened blade.
정의로운 일격을 받으라고?
Confidence surges as the enemy crumbles.
와우!
Success so clearly in view.
오닉스,
Or is it merely a trick of the light?
증서, 금, 루비다. 원정이 완료했다는데? <laughs> 안녕하세요. 아, 영지로 귀환 계속 모험? 뭔가 미심쩍은 보인대. 함정입니다! 피해! 아, 피한 거 맞아? 음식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우리 아저씨? 일 일 식량에 일 일 피 회복이라고요? 무슨 군? 아저씨 죽겠는데요? 이렇게 해요? 이렇게 클릭해요? 아, 오른쪽 마우스? 너 어떡해? 아저씨들 피가 그진데? 수집한 갑옷? 의지의 경험치? 날랜 몸놀. 이 말, 빨간색은 뭐야? 도박시 돈을 잃을 확률이 증가했다고? 플러스 오 회피? <laughs> 이 아저씨는 도박하면 안 되는구만.
Welcome home, such as it is. This squalid hamlet, these corrupted lands, they are yours now, and you are bound to them.
얘는 왜 견습 노상강도야? 얘는 노상강도야? 아니, 직업이 노상강도야? 저런. 그래서 피해 회복은 어떻게 합니까? 필요하다면 도움말을 누르라고?
H. 헉! 한글이 아니야. <laughs> 아, 응? 이런 건 보지 마. 가보. 마을의 건물을 업그레이드하는데 가장 자주 사용하는 화폐 일종이래. 기벽은 성격적 특성. 유익할 수도 있고 방해가 될 수도 있대. 기절. 적의 전투에서 차례를 건너뛰게 하는 효과. 무효할 학, 시체? 음. 야영? 이동, 저항력, 치명타, 체력 피해, 해독제, 고통. 헉! 배, 스트레스가 백에 다다랐을 때? 아, 뭐 이렇게 많아. 놀람 체크? 기습에 놀란 진영이 나지. <laughs> 문장, 보급품, 불빛. 밝음 속에서 모험하면 안전한 데선 보상이 덜하다고? 보상이 많고 회포를 사용하여 높일 수 있다. 음. 근데 음식이 너무 짜다. 대장장이 원정을 완료하면 개방되고 길드, 수도원, 요양원, 가주의 회고록, 유목민 마차. 언제 여관도 안 열려? 역마차? 아, 역마차가 새 영웅을 고용한다고요? 봐보자.
Women and men, soldiers and outlaws, fools and corpses. All will find their way to us now that the road is clear.
클릭 안 되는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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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디에 X를 누르라고 써있어? 이거 안... 아니, 그러니까 얘네들을 어떻게 봐? 아직 안 왔다고? 아, 역병 의사, 풋내기 성녀? 성녀는?
In time, you will know the tragic extent of my failings. Most will end up here, covered in the poisoned earth, awaiting merciful oblivion.
이건 퀘스트인 것 같아. 역마차? 역마차 업그레이드를, 역마차를 업그레이드하면 매주 고용할 수 있는 영웅수가 늘어나고 명단의 크기가 증가합니다. 음, 역마차 고, 교통망. 고용 가능한 영웅수 세 명으로 증가. 영웅 명단 크기 열두 명으로 증가. 어떻게 업그레이드해? 그냥 이거 누르면 돼?
More arrive, foolishly seeking fortune and glory in this domain of the damned.
오! 업그레이드했어, 두 개. 처음 보는 거니까. 그래도 두 명밖에 없는데? 어떤 제, 성녀하고, 음, 의사? 언니, 일로 와봐. 언니, 어디로? 어디로 클릭해?
A sister of battle, pious and unrelenting.
여기! 됐어. 가주의 해고로. 음, 막 데리고 와요? 아, 다 데리고 와요? 그래? 그러면 나 얘도 데려갈 수 있어? 오!
What better laboratory than the blood-soaked battlefield?
그렇군. 다다익선? 기랬군. 출정을 하면 아까 퀘스트가 두 개였는데? 일단 출정을 해보자.
A mecca of madness and morbidity. Your work begins.
광기 어린 영지를 탐험한대요. 음, 다른 원정을 먼저 해야 되는데 그게 여기야?
방의 구십 퍼센트를 탐험하기? 여기 왜 애들 얼굴이 안 떴어? 안 떠도 돼요? 여기? 아, 내가 넣어야 돼? 그렇군. 그냥 둘이 나갈 뻔했네. 준비.
The cost of preparedness, measured now in gold, later in blood.
식량 여덟 개와 횃불 네 개? 횃불이 네 개라고요? 헉! 돈이 그만큼 있어? 식량이 어딨어? 성수, 약초, 밥 없는데? 아, 이게 음식이네. 혹시 모르니까 열 개 사가자. 붕대 같은 거 필요 없나? 만능 열쇠. 헉! 이백 원이나 해? 어머, 성수, 해독제, 붕대. 네 개나 여덟 개? 그럼 열두 개. <laughs> 네 명이니까 만능 열쇠래. 헉, 만능 열쇠래. 아, 처음에는 망하는 거죠. 어떻게 처음부터 잘해. 뭔, 무슨 게임인지도 모르는데. 만능 열쇠 하나 챙겨갈래? 가자. 횃불 여덟 개 가져갔는데요. 여덟 개가 적정선이랬어요. 오른쪽? 오! 추천 위치가 있네? 아, 추천 위치는 요렇게 앞이나 두 번째에 쓰라고? 이건 뭐야? 추천 목표는? 헉! 아, 격려? 굳건한 마음가짐. 음.
아, 이게 상대방 여기 앞에 두 명? 아, 그래. 그렇군요. 아저씨는 두 번째나 세 번째? 두 번째를 맞출 수 있어? 저런. 상처를 치료할 수 있네? 야영 기술로? 아, 야영을 해야만. 총기 소운지 본인한테. 강도의 강? <laughs> 아, 야습 방지? 음. 언니는? 언니는 여기네? 상처 치료? 기도. 신자일 때 마이너스 십오, 불신자일 때 마이너스 <laughs> 성역? 야습을 방지해? 이 언니는 근데 누굴 맞출 수 있는 저기가 아닌가 봐? 철퇴를 후려치는데 왜 아무도 못 때릴 수 있는 위치가 없나 본데? 신성한 응초, 신성한 의무, 광휘. 버프 걸어주는 언니네. 힐러에. 응. 이 아저씨는 이쪽 끝에 역병 수류탄? 오, 중독시키는 전장 치료제, 어, 증기각성제, 혼란 기체 폭발, 위로, 치료, 질병 제거? 자신만 질병 제거할 수 있다고? 음, 자가치료? 본인만이네? 이 아저씨, <laughs> 까마귀는 본인만이네? 일단 당당하게 가는 거야. 가자. 힐러 언니하고 얘하고 자리를 바꿀까? 아니다. 안 맞았었던 것 같기도 해. 전리품. 근데 왜 이 아저씨가 챙기지? 요 방에 여길 들어가 봐야 되는 거야? 해골이다! 제일 먼저 너야?
중독 출혈. 아, 이건 회복이네? 증기각성제. 대상 강화? 아, 우리 편 강화? 전장치료제. 왜 수류탄을 못 던져? 전장치료제. 근데 왜 이렇게 스트레스가 높아, 시작하자마자 얘네는. 던져봐. 저, 저, 저항이라니! 이런. 아! 언니. 신성한 은총 회복. 신성한 의무 파티 회복. 광희. 광희. 아니야. 신성한 은총. 아저씨. 힐. <laughs> 음, 한 사람씩만 공격할 수 있네. 출혈이 이백 퍼센트야? 음. 회피. 아이, 이렇게 해놓고 잘 공격이 안